Yeah. Gotcha, yeah, gotcha. I, I don't pull it up. I was l Do you? I o n t k o w I d o t don't know. I don't k n o o n t k n n know. I d o n o w I d o o don't k o w I d o n w I d t know. I don't k know. n o w I d o 빙하를 보러 왔습니다. 오늘은 2022년 3월 어, 며칠인가요? 6일인가요? 아, 1월입니다. 예. 만년설 빙하 녹은 걸 처음 보고 있습니다. 예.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입니다. <laughs> 다시 zoom out. 네, 그리고 저기 폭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더리다 그런지 관광객들이 <웃음> 없습니다. 예, <laughs> 폭포가 네, 있는데 저기 폭포는 다시 별도로 보러 가야 될것 같습니다. 다시, 승인해 보겠습니다. 네. 알래스카 빙하를 보면서, 네, 사진을 찍어 봤습니다.